네, 반갑습니다. 웃는청소 홈케어팀입니다. 어, 저희 업체는 두 가지 버전의 청소 서비스가 있습니다. 어, 프리미엄 서비스와 시그니처 서-, 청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시그니처 청소 서비스는 저희가 값이 시중 업체보다 어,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저렴하다고 어, 대충 하냐? 절대 아닙니다. 부가세를 포함하여서 평당 만 천 원으로 굉장히 좀 저렴한 금액이지만 어, 평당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하는 업체들보다 훨씬 더 꼼꼼하고 상세하게 작업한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어, 프리미엄 서비스와 또 시그니처 서비스의 이제 차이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웃는 청소의 자랑을 좀 해볼까 합니다. 저희 업체가 다른 업체들보다 좀 훨씬 뛰어나고 낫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단 첫 번째는 투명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제 결과물입니다. 어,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얘기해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먼저 투명함에 관해서입니다. 어, 이사입주 업체는 정말 고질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제 현장에서 생기는, 어, 추가 요금에 관한 겁니다. 이사입주 청소는 이제 사정상 작업장 현장 모습을 직접 가보지는 않고, 어, 평당 금액으로 견적을 매기고 이제 그렇게 측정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사입주 청소 업체들은 현장에 작업하러 가서 추가 요금을 고객님들께, 어, 요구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은, 어, 다른 현장들에 비해서 노동의 강도가 훨씬 심하거나 아니면은, 어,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현장에서 이제 추가 요금을 합리적인 선에서만 어, 받습니다. 하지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고객님들께, 어, 작게는 몇만 원에서 크게는 몇십만 원까지 추가 요금을 받는 곳들이 사실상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어, 저런 업체 사장님이나 팀장님들에게는, 어, 추가 요금을 받는 뭐 정확한 기준 뭐 그런 거는 없습니다. 어, 이런 사장님들이나 팀장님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어, 약간 이 손님에게는 과연 얼마까지 뜯어낼 수 있을까? 약간 이런 뉘앙스로, 어, 손님에게 추가 요금을 받는다고 얘기를 하면서 추가 요금으로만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뭐 챙겼다, 뭐 이런 식으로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팀장님도 있었습니다. 이사입주 청소는 이사 들어오기 한 하루에서 사 일 정도, 어, 남은 시점, 아니면 더 급하게는 오후에 이사를 들어오는데 오전에 청소하는 일정을 잡기도 합니다. 그렇게 촉박하게 일정을 잡아뒀는데, 어, 현장에서 뭐 여기는 곰팡이가 피어있고 어디 부분은 뭐 오염이 심해서, 어, 십오만 원을 더 주지 않으면 청소 안 하가, 안 하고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고객님들은 어, 새로 다른 업체를 알아보고 부르기에도 뭐 시간이 촉박하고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어, 청소를 못하는 상황에서 이사를 들어오는 끔찍한 경험은 또 하기 싫기에 그냥 수긍하고 어, 돈을 그냥 줍니다. 어, 이러한 심리를 이용해서 어, 고객님들에게 추가 요금을 받는 거는 저는 굉장히 기만적인 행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업체는 어, 극단적이라고 할 정도로 추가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어, 웬만한 곰팡이들은 그냥 저희가 깔끔하게 청소합니다. 어느 정도 짐이 미리 들어와 있어도 저희가 뭐 짐하고 이런 거는 옮겨가면서 청소를 합니다. 어, 집에서 나오는 뭐 쓰레기들도 오십 리터 정도 내로는 저희가 그냥 다 버리고 고객님들께 뭐 쓰레기 봉투를 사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런 몇천 원 때문에 고객님들을 뭐 쓰레기 봉투 사오는 그런 번거로운 과정이나 뭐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다는 게 저희 웃는 청소의 철학입니다. 그렇다고 그 저희가 추가 요금을 아예 안 받는 거는 아닙니다. 추가 요금을 받는 경우는 확실하게 고객님들께 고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은 다른 업체들보다 현저히 낮고, 어, 이것들을 솔직히 안 받는 업체는 없을 겁니다. 네, 지금 이 표와 어, 같은 내용으로 저희가 추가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어, 먼저 베란다 비확장형의 아파트나 빌라입니다. 어, 비확장형이라 하면은 확장이 안 된 아파트들이죠. 확장은 거실에 베란다가 딸려 있는지, 요즘에는 그 거실 자체를 거실에 있는 베란다를 허물고 확장을 해서 집을 더 크게 이렇게 만들죠. 어, 이렇게 앞베란다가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청소 시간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 창과 창틀 등에 진짜 시간이 많이 소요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타일 사이도 청소해야 되고, 어, 베란다에 주로 곰팡이들이 많이 피다 보니까, 어, 시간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앞베란다가 있는 곳은 삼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습니다. 어, 근데 방마다 베란다가 있는 곳이 있죠. 근데 그런 곳은 또 저희는 추가 요금을 받지 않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빌트인 가전입니다. 어, 후드나 가스레인지, 인덕션은 뭐 기본 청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가전이라 하면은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김치냉장고, 뭐 오븐, 식기세척기, 기타 등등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외관 청소는 다 합니다. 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 필터까지는 무상으로 다 빼서, 어, 청소하고, 요즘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에 에어컨이 한 네다섯 대 정도는, 어, 있는데 그거 완전 분해해서 청소하면은 에어컨 청소 분해만 해서 이사입주 청소랑 어, 금액이 맞먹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뭐 이런 빌트인 가전은, 어, 청소되지 않고 별도의 요금을 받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웃는 청소에도, 어, 가전제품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전문적으로만 하는 기사님들도 있고, 저도 에어컨하고 이런 거 완전 분해 청소해 가지고 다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빌트인 가전은 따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나머지는 베란다에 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베라, 곰팡이가 피어 있는 게 아니라 두 면 이상, 두 면 이상 곰팡이가 가득 이렇게 채워져 있는 그런 집이나 또 스티커가 뭐 좀 한 몇 개가 아니라 그냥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는 그런 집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추가 요금을 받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용도 그렇게 크진 않고, 네, 고객님들께 미리 사전 고지도 한 상태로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웃는 청소의 가장 핵심이죠. 바로 이제 홈캠 씨씨티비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저 홈캠 씨씨티비로 저희가 작업하는 그 과정을 전체적으로 고객님들께 공유하면서, 어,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듯 저희 웃는 청소는, 어, 최대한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체의, 어, 가장 뚜렷한 두 가지 자랑, 어, 그 첫 번째는 바로 이제 투명함이었죠. 네, 두 번째는 바로 이제 퀄리티, 어, 즉 결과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청소 업체에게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청소 결과물이겠죠. 음, 가정주부로서 몇십 년을 집안 살림을 맡아 청소를 하셨던 분들이나 뭐 호텔이나 모텔 건물 뭐 청소하셨던 분들이 이사입주 청소를, 어, 자신들이 알던 뭐 청소인지 알고 많이들 하시려고 하십니다. 네, 빈집을 뭐 청소하는 거니까 아, 쉽겠다 이렇게 뭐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입주 청소는 진짜 아주 고되고 생각보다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일입니다. 어, 오염물의 종류를 알고, 어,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방식으로 약품과 도구를 써가면서 청소를 해야 합니다. 이게 진짜 생각보다 어, 전문적이거든요. 어, 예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한 개 올렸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거냐면은 이제 주방에 있는 후드 필터, 네, 기름이 잔뜩 낀 후드 필터를, 어, 청소하는 법을 제가 올렸습니다. 가정에서 이거 청소하겠다고, 어, 방법을 모르고 이제 씻으려면은 몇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도 이제 깔끔하게 안 되겠죠. 네. 그런데 이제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삼 분 만에 이거를 다 끝냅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초보들이 하면은, 음, 시간, 이사입주 청소라는 게 시간도 뭐 엄청 걸리고 몸에 익지 않아서 피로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작업한 현장을 고객님들께서 이제 검수, 검수를 오게 됐을 때 어, 이 사람들이 새벽에 와가지고 밤까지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정말 고생 많이 한 건 알겠는데, 아, 약간 뭔가 석연치 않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오 년 이상 된 경력자 분들과 일을 하고 가장 경력이 적은 분들도 최소 일 년은 이사 입주 청소를 하신 분들과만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는 그래도 처음 일하시는 분들을, 어, 교육하고 알려도 주고, 주고 뭐 그렇게 해서 같이 성장하자 이런 마음으로 막 했었는데, 어, 창업한다고 그만두고 뭐 힘들다고 그만두고 뭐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고, 어, 이게 직원들에게 많이 치이게 됩니다. 어, 그래서 경력자 분들하고만 같이 일을 하게 되죠. 어, 오랜 시간 이 바닥에서 일을 하면서 알고 지내던 분들, 어, 또 정말 일을 잘 하시는데 회사에 일이 많이 없어, 없으신 분들과 저는 함께 합니다. 어, 이런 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인 금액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드리고, 어, 이제 급여를 더 많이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구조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어, 제 입장에선 그렇게 하는 게, 어, 리스크도 크고 손해보는 날들도, 어, 있습니다. 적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 그렇지만 그 혜택이 저는 고객님들께 돌아간다고 그 생각하고, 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웃는 청소가 승승장구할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업체에서 오래 일을 하거나 다른 업체를 운영하셨던 분들을 이제 직원으로 고용해서 일을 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뭐 많은 장점이 있지만은 사실 단점들도 있습니다. 이사 입주 청소가 업체마다 어, 스타일이 다르고 작업 방식이 조금은 다르고 차이가 납니다. 도구 사용하는 것도 그렇고 뭐 약품 사용 이런 것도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각자에게 익숙한 방법이 자, 서로에게 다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렇게 각자 따로 하다가는 어, 균일한 퀄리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체계적인 매뉴얼을 제작하였습니다. 보다 나은 방식들을 찾기 위해서 저는 진짜 많은 조언을 구하고 많은 정보들을 찾아다니고 또 이제 서울이나 이런 데서 청소하는 교육도 많이 갔습니다. 어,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지만은 저는 그 실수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더 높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 공개되는 이런 유튜브 영상들 외로 저희 직원들만 볼 수 있도록 찍은 영상들이 어, 몇 개 있습니다. 거기에는 저희 회사의 룰, 뭐 또 약품 사용, 그 다음에 좀 그런 걸 좀 깊게 이렇게 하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어, 화장실 청소, 장틀 청소, 주방 청소 방법들을 어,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찍어서 어, 올려뒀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은 이 방식을 따라 청소하게끔 제가 계약 단계에서 그렇게 하고, 어, 제가 관리 감독을 하면서 혹시나 빠진 곳이 없는지 지켜보고 수정하면서 손발을 맞추어서 팀을 점점 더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고객님들께서 주신 이제 피드백 또한 이제 팀원들하고 이제 같이 공유하면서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저희가 하는 방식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그 청소에 완벽한 업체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고객님들이 최대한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웃는 청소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뭐 더 좋은 방식이 없을까, 어, 더 효율적인 방식이 없을까 계속 고민하는 어, 저입니다. 어, 이상 웃는 청소의 어, 최대 장점 두 가지였습니다. 어, 이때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